3번 코트 심판 한 분 지원 부탁드릴게요. 예. 아니, 전창규 씨, 다른 분은 교체해서 게임 들어가야 돼. 거창 장주현 우미수, 거창 전창규 서현우 2번 코트. 자, 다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선 경기, 예선 경기 말고 본선 경기, 지금부터 들어가는 경기는 25점 경기입니다. 25점 경기로 하겠습니다. 32강, 16강 경기 25점입니다. 참고하세요. 거창 장규현 우미수, 거창 전창규 서현우 2번 쿼터.
아, 이거 좋네. 아이스박스도 있고. 저 아이스박스 없네.
2번 쿼터 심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신발들 안 그러나 진짜 지금 아이가.
서현우 씨, 이거 좀 들고 가세요.
우리 만약에 우리 요 이거는 사실 초반들이라 좀 가격이 좀 틀리구나.
아이고, 씨. 한테요, 한지 한. 좀 한지.
본선 경기 25점입니다. 심판님들 참고하세요. 25점 경기입니다. 사천 장충건 고승현, 창원 신순복 서진우.
이거 대전주복 아니야?
아니, 내하고 비슷하잖아, 봐라. 천이.
사천 장충건 고승현, 창원 신순복 서진욱 씨 진행석으로 오세요.
아까 저거 하는 것 같은데.
그 호영이랑 했던 파트는 아이가.
누가? 나도 만났나? 에론 기다.
여기는 저기서 하는데 다.
에론. 요 카메라 확인해.
아웃이야 아웃. 카메라 여기.
말은 완전 대생이.
말하면 안 돼. 이거 좀 시원한 것 같은데.
이렇게 에어컨이지 그래요. 에어컨 바람이 못 떨어지게 해갖고 여기까지 했어. 그 사람들이 다른
거짓말 아닙니다. 이게 또 관담회 같은데 의자가 있네. 맞지?
저우애가 좋아. 저우애 맨 달리가 좋아. 아우 맞지? 어. 맞지?
그 남의 아저씨 아이가. <laughs> 쭉
어디? 아니 저기? 저기?
위에 2층에.
남의 사람들 위에 맞네. 나이 많이.
창원 임채인 강미경, 거창 양산 윤병환 정미란.
남의 회장 친구라네. 나이 같대.
저기서 하더라.
진행서 보세요.
우리 있는 데서 해.
창원 임채인 강미경,
여기서 계신다던데?
우리 있는 데서 계시잖아.
윤병환 정미란.
아, 여기서 계시더라.
여기서 계시하잖아. 여기서 해, 여기서. 아니다, 상품권 있잖아. 상품이 저기서 갔어. 소가 들어가던데.
그래?
아, 거창고 실내체육관이야.
캐릭터
한우를 많이 갖고 왔더라.
하드?
한우.
어, 그래? 그쪽에 하루가 있나?
여러 개 있더라.
그 내일 부르면 누구 아무나 나가서
아니, 이름 많은데 내가 어제 물었어. 아, 진짜?
창원 임채인 강미경.
내가 받아올게.
거기 심판 바꾸실 분 없어요?
몸이 좀 어때? 좋아?
게임 들어가셔야 되는데.
가벼워? 어?
저게 막 풀려가지고.
석영 그래 안 풀린 거 하더라, 느낌에. 친구 보고 내가 바로 전화했는데 전화 아무도 안 받고
저 이혁이 심판 좀 부탁드릴게요. 1번 코트.
이거 정현주?
심판 좀 부탁드릴게요. 1번.
어?
임채인 강미경, 윤병환 정미란. 6번 코트 추천하세요.
굳어냈나?
아, 얘들 아까 다 됐나? 우리 정도 아까 그래.
임시 나는 형이 안 왔지?
홍문석, 이순정, 창원 강준, 안인숙.
오늘 경기 내 진다 너 봐라.
어?
나하고 기지 우리가.
오늘이야 그날이?
아우.
<laughs> 오늘 하루 하자.
우리 성급 다니지 왜 한국 프로자고?
아니 내가 그거 하면 되지.
우리 야, 우리 우정인데 성급이 아니라 그래.
하늘을 받으면 되지.
우리 성급이 아니기 때문에 한국 프로자 못 가지.
<laughs> 안 돼.
그래. 성급이면 한국 프로자지.
30까지 가야 돼.
승급을 해야 한우 프라자지.
아니.
그래. 영빈이 조지지 뭐 몇 명은 지금 충성해서 옮겨와야지. 아, 걔 여기서 안다고.
임채인 강미경.
서브.
그죠? 거창 윤병환 정미란 씨.
서브가 미숙언니 여덟 세 네 개가 아웃됐어. 몸서브.
공들은 공이 안 나간다 뭐래 자꾸 또 그래 하던가 봐.
더 나간다고 보니 서브 아웃 네 개나 시켰대.
한번 더 볼게요. 임채인, 예, 여기, 예.
10대 11대 7.
7대7.
25점이라. 그 창이 많이 전에 그래. 25점은 딱 그 요강 되는 거다 이거. 요강 되는 게 딱 좋아. 아야. 요강 되는 게 좋네. 보자마자 세진이 신랑 아니에요. 맞다고.
내 생일.
아 맞네. 네. 시 달았다고 좋아했고 뭐라고 죽기로 소문이 났던데. 어?
미수가 있잖아.
세진이 술 먹고 막 눈물을 <laughs> 흘리고 그랬다고.
여보세요?
자, 우리 거창군 7번 코트 심판 한 번만 지원 부탁드릴게요.
진짜가 잘했네.
7번 코트 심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양말 준다면 내가 쫓아가는데. 나 양말 한 개 받아놨다. 어? 어느 쫓아갔다 야 양말 준다.
백수씨는 1승 1패 본선 갔어. 아직 시작 안 했어. 아, 현주가 미숙 언니 저거
뭔데?
공문석, 이순정, 창원, 강준, 안인숙 씨.
어?
현주가 성남이하고
9번 코트 갈게요.
조금만 있어 가더라? 내 집에 갔다고?
아니, 본선 갔어.
아, 벌써 집에 갔다.
안 보였나?
9번 코트 심판 한 번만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창원 최우건, 박정희, 거창 최기순, 유경수, 진행석으로 오세요.
지금 심판님들 25전 경기입니다. 최우건, 박정희, 최기순, 유경수 10번 들어갈게요. 10번.
지금 호명하시는 분들 출전 대기해 주세요. 40B 16강 창원 이동훈 정은경, 장영 박진영 김수호, 40B 16강 진주 정은영 하혜경, 창원 장수미 서성철, 40B 창원 남동혁 임선영, 남해 정성균 정희경 출전 대기해 주세요. 본 40B 16강 고성 구현우 이문혜, 창원 신주환 김정현 출전 대기해 주세요.
창원 배유기, 이서영, 거창 박성용, 이현주 출석 체크하세요.
하동 정경철, 조민희, 거창 박지원, 김경자 출석 체크하세요. 창원 배유기, 이서영씨. 곧 출석해야 돼요. 또 먼저 넣는다. 창원 이정훈, 정은경, 창녕 박진영, 김수호씨.
자, 본 40비 16강 창원 이미수, 이상원, 창원 박지성, 강승부, 거창 박지환, 김경자 출석 체크해주세요.
오, 때려, 때려, 때려. 아유, 나이스.
정호영, 하혜경, 장수미, 서승철.
푸시가 없으면 없어 컸다.
거기 3번.
푸시공이 맞게 맞았네. 내가 민수가 조금만 날씬했어도 내가 점프를 했어. 니가 그래서 내가 언니 좀 더 늦었어. 그래 좀 더 뛰어야지. 개구리처럼 뻘쩍 뛰어야 되는데.
높이 더 높이. 그렇지. 받아. 아! 박수 박수.
그거는 내한테 와서 배워야지.
다이빙 얼마나 구르는 거는.
자, 본선도 마찬가지 이긴 팀에서 심판 봐주셔야 됩니다.
밀대 없어요, 상해 밀대 없어요. 밀대 저 앞에 있던데. 끝에. 너무 멀어.
밀대 기계로 하더라.
너무 멀어 저는. 아, 미끄러지면 안 되지.
옷 안
하다 이미 먹고 말고 한번.
어디?
한창고 119 불러 빨리 119. 119 없나 오늘?
나한테 배워야지.
와, 도이.
소사에 초대하세요. 그러는 걸 다 가르쳐준다고. 정옥이 오빠부터 시작해서. 보상클럽에 제대로 가르쳐준다고.
다음에.
아니야, 여기도 한 팀인데 진주방도 한 팀이다. 아이고.
창원 이미숙 이상원, 거창 박지환 김경자. 거창 최미선 이희영, 창원 임홍석 조영나, 창원 홍영선 민양식, 창원 김은영 오도근. 출석 체크해주세요.
아이. 아이가. 한 개 남았다, 한 개 남았다, 한 개 남았다.
혼 50B 8강 합천진주 박가연 이태수, 창원 황정현 김수인 출석 체크해주세요.
야, 조금만 더 되겠는데.
뭘 뻔했는데. 클리어로.
역시 나랑 깔짝하고 못 나온다니까.
거창 박성용 이현주, 창원 배유기 이서영 4번 쿼터 경기 끝나는 대로 들어갈게요.
여기도 20대 21이고 20대 빼면 몰라.
아, 진짜 빨리 들어가.
아니라. 아니, 멀었어, 아니, 멀었어.
3점이야.
화이팅!
됐다.
오, 서브!
오! 와!
자, 금남이 화이팅, 금남이.
네! 나 잘한다.
창원 임홍석 조영나씨.
좋았어!
됐다.
아!
아야!
아, 씨! 그냥 그렇지!
너는 쓸데없는 로 안 했다가 왜 롱이야?
아이고.
그래.
롱 안 주더만 내한테 롱 안 주더만은.
아깝다.
창원 임홍석 조영란 씨 출전 대기실로 오세요. 창원 임홍석 조영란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재밌겠다.
창원 임홍석 조영란 씨.
대면 의자 제일 재밌었다. 아이, 몰라, 롱을 줬어.
그러니까 마지막에 롱 넣는 거 아니랬는데.
짧은 거 였고 남자가 닦아 쳐야지.
그러니까.
창원 임홍석.